스포요? 어떤 스포? 근데 제가 스포를 잘 못해요. 스포는 못해요. 아, 뮤비가 새로냐고요? 어? 과연 그럴까요? 가사 스포요? 아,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죠. 그래. 방금 했습니다. 그래. 그래 정도는 괜찮다. 그쵸? 스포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. 그래? <laughs> 뭐야, 뭐야. 정답! 오케이. 여기까지 드릴게요. 아, 너무 많이 줬나? 그래, 정답까지 드리겠습니다. 네. 한 소절을 불러달라고요? 그거 유출인데요. 그래, 그래, 대마왕이요? 아닙니다, 여러분. 갑자기 극장판이 됐네요. 네, 숨바꼭질의 스포는 그래, 정답입니다. 유출은 안 됩니다. 또 유출하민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유출은 좀 그렇고.